적어 보여가지고. 아니, 루도 이제 뽑았으니까 스톡이지. 루 스톡에 장비만 세 개 끼고 승무원 칠십오. 지금 그 상황이에요. 미션이요? 아니요, 아니요. 미션은 기본적으로 의식하지 않고 하, 않고 하기 때문에 그냥 되는 대로 그냥 하는 거예요.
중대 앞으로.
그냥. 아, 이거 엠티유 초, 초장에 들어가네. 저러면 일삼구공한테 죽을 텐데. 아, 안 들어가네? 예? 지금 나는 지금 속도도 이게 안 돼 있기 때문에.
시원하게 뚫었습니다.
아, 근데 확실히 느리다, 스톡은. <laughs> 경전차가 아니라 그냥 중형전차네. 잠깐만. 아, 중형처럼 해야 되겠다. 그러면 그냥 어, 경전이 아예 없는 게임도 아니고 이거는 경전차가 아니다. <laughs> 아, 지금 보니까 이건 경전차가 아니에요. 이거는 아, 확실히 스톡이라서 영향이, 영향이 좀 있네. 그죠, 그죠. 엔, 엔, 엔진하고 궤도를 빨리 올려야 돼. 어, 라인메탈 노릴 수 있을 것 같은데? 어, 그렇지. 어, 아, 이수가 여기 있구나? 아, 잠깐만. 나, 나 어디 가야 되는지 알, 알겠다, 이제. 지금 중앙에, 지금 중앙 돌파해야 돼요. 지금 적군 중앙에 다 몰려있잖아. 지금 슈퍼포싱 있는 쪽에서, 지금 저기서 그냥 있으려고 하지 말고 그대로 들어가야 돼요, 저거는. 어. 저건 들어가도 되, 되는 범위일 거야. 슈퍼퍼싱 같이 들어가게 되면 자주 졸라 쏟아지겠지만, 어, 지금 얘가 들어가는 게 제일 좋아요. 내가, 내가 안 가는 거라면. 얘가 들어가게 될 경우 난 여기서 잠깐 시야 보면 되겠고, 어, 들어간다, 들어가준다. 어, thank you다, 저러면. 어, 그러면 내가 여기 시야 보면 돼요. 아, 근데 너무 느려가지고 잠깐 이렇게 보는 게 안 돼. 너무 느려. <laughs> 잠깐만. 너무 느려. 아직도 저기 있어요. 어. 내가 여, 여, 여기 이렇게 사격을 해줘야 돼.
아, 엘티티비 하는 식으로 하려니까 도저히 안 되겠네. 아, 나 루이로이 스톡이 이렇게 심각한 줄 몰랐어요.
맞췄습니다. 표적 확인. 목표 해제.
어?
적은 지금 앞에 갑니다.
아이씨, 안 뚫렸어요. 에헤이. 나 이제 이상은 못 뺄 텐데. 오케이, 잡아줬네. 오케이, 이제 나도 슈퍼 푸싱 있는 쪽으로 가도 되겠다. 아, 그냥 당분간은 중형처럼 해야지. 어, 뭐 관통 백구십 나오고 그, 골탄 이백오십이지? 어. 지금 떼공이 여기 있잖아요. 여기 수비형으로 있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이렇게 돌아가서 쏴야 돼요. 지금 이거는. 지금 여기서 쏴야 된다는 거지.
제대로 맞췄습니다. 맞췄습니다. 시원하게 뚫었습니다.
다 죽었지? 빼야 돼요. 도망가야 돼요. 지금 안 도망가면 죽을 거예요, 아마. 아, 그래. 아니다. 도망가더라도 여기, 이렇게, 여기, 이렇게까지만 빼면 되는구나. 어. 떼공 들어갔고. 지금, 지금 여기 이렇게 싸우고 있으니까 지금 여기 다 이렇게 있는 거잖아요. 내가 여기까지 들어가도 될 거예요. 어, 여기. 여기까지는 괜찮겠다.
제대로 맞췄습니다.
에이트 십오. 좋아. Help. 자, 컨커러가 잡아주러 올 거예요. 아, 잘 잡혔고.
교전 허가 바랍니다. 제대로 한 방 먹였습니다. 제대로 맞췄습니다.
오케이.
적이 숨었습니다.
어, 첫판 치고는 상당히, 아, 그래, 처녀 칠천 치고는 그래도 도움 좀 됐네요. 근데 확실히 로이로일의 스톡은 아주 안 좋다는 걸 깨닫는 한 판이기도 합니다. 예, 로이로일 스톡은 정말 안 좋아요. 어, 그냥 스톡으로 할 거면 경전 플레이는 좀, 어, 안 하는 게 낫겠어요. 진짜 이, 이대로라면.
아, 해주시니까요? 아, 그러게요. 고폭 다음에 몇 발 좀 더 넣어둘게요, 제가. 근데 고폭이 익숙하지가 않아가지고 제가. 그렇네. 꽤 좋아졌네. 처녀 추천 치고는.